어?
어?
아, 우리 무조건 오성급 좋아하죠.
오성급 호텔 비싸지.
이야.
굉장히 지금 주제 자체가 모순 덩어리예요.
네. 초저가 오성급? 야, 화려하다, 화려해.
와, 미쳤다. 저거 뭐야.
오, 와.
그래, 이집트 맞지.
우와. 그리고 어떤 view를 가지고 있는지.
와, 이거 뭐야, 와.
도대체 몇 층이야, 여기?
아,
시원하다.
이야.
아, 저거.
그냥 바닥 그냥 풀에서만 계속 있네.
아, 난 저 풀바가 너무 좋아.
그래. 오, 오.
이야.
아,
얼마나
와, 밑에 이렇게 조명
밑에?
아!
이렇게 해놔가지고 어머 어머 어머.
단돈. 와.
어? 원입니다. 여러분, 단돈 원.
이게 진짜. 야, 이게 웬일이야.
와, 이거 너무 세다. 와.
아, 너무 좋은데.
이 이하는 없어요, 진짜.
아, 너무 맛있지, 저거.
야, 잘 먹는다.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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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야!
나 이런 거 환장해.
이런 거 좋아해요?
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아우.
어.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어!
와, 와, 오.
어떡해.
저런 데가 있었어?
저기라고?
와, 사진 찍으면 대박이겠다.
채널 S.